안녕하십니까, 유랑자입니다. 오늘 영상은 찌 멈춤 고무 찌 스토퍼를 재사용하는 방법을 제가 영상에 한번 담아볼까 합니다. 현장에서 낚시를 하실 때 예를 들어서 초리대 부분에서 원줄이 나갔거나 또한 봉돌 쪽에서 원줄이 나갔거나 했을 때 이 찌 스토퍼가 있는지 알고 낚싯대 원줄을 맸습니다. 원줄을 맸는데 이 찌 스토퍼가 없으면은 어떻게들 하십니까? 저는 기존에, 기존에 썼던 원줄에 찌 스토퍼를 새 원줄로 바로 옮깁니다. 바로 옮겨서 재사용을 합니다. 현장에서 낚싯대 원줄을 맸는데 이 찌 스토퍼가 없으면은 대략 난감합니다. 낚싯대 여유분이 좀 있으신 분들은 다른 데를 빼서 사용들을 하시지만, 이제 낚시를 배우시는 분, 우리 초보조사님들은 낚싯대 한 대여섯 대씩 가지고 다니십니다. 예를 들어 여섯 대를 폈는데 그 중에 한 대가 원줄이 파마가 졌거나 혹시나 끊어졌거나 했을 때 이 스토퍼 없으면은 낚싯대를 어쩔 수 없이 개야 됩니다. <laughs> 이 찌 멈춤 고무 스토퍼 재활용 하셔도 하등히 상관이 없습니다. 또한 낚싯대 사오십 대씩 가지고 계신 분들 비수기 겨울철에 원줄들을 교체를 하십니다. 아마 대부분이 원줄 풀어내고 이렇게 감아서 전체적으로 폐기 처분들을 하시는데, 폐기 처분 하지 마시고 새 원줄로 그대로 옮겨 가시면 됩니다. 낚싯대 사오십 대 원줄 교체하면서 이 찌 스토퍼 값도 무시를 못합니다. 이 스토퍼 재활용을 하시고 남은 돈으로 통닭 한 마리 어쩝니까? <laughs> 기존에 사용했던 원줄 스토퍼를 새 원줄로 옮겨갈 수 있는 영상을 지금부터 한번 담아 보겠습니다. 간단합니다. 엄청 간단하고 아주 쉽게 옮겨갈 수가 있습니다. 낚시를 조금 오래 하신 우리 조사님들은 아마 그렇게 재활용을 하신 분들이 엄청 많이 계실 겁니다. 우리 초보조사님들은 재활용 방법을 모르시기 때문에 재활용을 못하고 폐기 처분들 하시는데, 우리 초보조사님들 이 영상 끝까지 한번 봐보십시오. 봐보시고 재활용해서 사용하시면은 훨씬 좋습니다. 자, 지금부터 찌 스토퍼 헌집에서 새집으로 이사가는 방법 영상에 한번 담아 보겠습니다.
이 하얀색 줄이 이렇게 파마가 져가지고 예를 들어서 교체를 해야 됩니다. 그런데 찌 스토퍼가 없을 때 이 찌 스토퍼를 이 노란색 세 줄로 간단히 이사를 시킬 수가 있습니다. 자, 재활용을 어떤 식으로 하느냐. 이 하얀 줄 스토퍼를 한쪽으로 몰아 주십시오. 일단은 이렇게 한쪽으로 몰아 주신 다음에 대충 한 십 센티미터 정도나 커팅을 시키십시오. 줄을 이렇게 십 센티미터 정도나 남겨놓고 이렇게 커팅을 시켜 주신 다음에 이 부분에서 이렇게 매듭을 한번 만들어 주십시오. 이렇게 원형이 되게끔 이렇게 만드신 다음에 이제 새 원줄, 이렇게 새 원줄을 가운데로 넣어 주십시오. 이 스토퍼 네 개의 길이만큼 이렇게 빼 주십시오. 자, 이렇게 빼 주신 다음에 꽉 당겨 주십시오. 이렇게 이렇게 당겨 주신 다음에 이제 이 녀석들을 차례로 밀고만 내려가면 됩니다. 주변에가 물이 없을 때는 이렇게 침을 <laughs> 한번 이렇게 발라 주신 다음에 하나 하나씩 밀고, 자, 내려가 봅시다. 일단 자, 하나 내려갔고 두 개째 내려갔고 찌고무도 내려갔습니다. 자, 또 세 개째 내려가고 네 개째도 내려갔습니다. 유동봉돌을 쓰시는 분들은 이게 한 두 개 정도가 스토퍼가 더 있을 겁니다. 그대로 밀어만 해주시면 됩니다. 자, 이제 이 흰색 줄 흔 집에서 이 노란색 줄, 자, 새 집으로 바로 이사를 갑니다. 자, 하나씩 하나씩 이렇게 새 집으로 이사를 시켜 봅시다. 이제 흰 줄을 빼내시고, 자, 헌 집에서 새 집으로 바로 이사가 왔습니다. 이렇게 스토퍼가.
이렇게 재활용 해서 사용하셔도 이 스토퍼 밀리지 않습니다. 물속에서 들어갔다가 햇빛 보고 하면은 다시 수축이 되니까 새 것하고 똑같습니다. 이런 식으로 재활용을 해서 사용을 하시고, 현장에서 찌 스토퍼가 없을 때는 이 방식으로 이렇게 재활용을 하시면 됩니다. 낚싯대 사오십 대 바꾸실 분들도 이렇게 재활용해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우리 초보조사님들을 위해서 찌 스토퍼 재활용 방법을 영상에 한번 담아 봤습니다. 헌 줄에서 새 줄로 이사하는 거 간단합니다. 이렇게. 이상 영상 마치겠습니다.